오늘 말씀에서는 소망 없는 세상에서 은혜를 입은 노아, 그 노아에게 하나님께서 하시는 말씀을 통하여 우리의 소망을 이 소망 없는 이 세상에서 하나님의 나라, 즉 천국으로 소망을 바라보고 또 고정하는 하나님의 메시지를 찾아보겠습니다. 오늘 본문에서는 끝날이 가까이 왔다고 하나님께서 노아에게 말씀을 하십니다. 함께 봉독한 육 장 십삼 절 말씀입니다. 하나님이 노아에게 이르시되 모든 혈육 있는 자의 강포가 땅에 가득함으로, 강포가 가득함으로 그 끝날이 내 앞에 이르렀다. 이렇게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 강포가 강팍하고 포악하다, 사악함이 땅에 가득하다고 하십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공의로 인하여 심판의 날이 왔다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세상이 끝날 심판의 날입니다. 끝날은 멸망하는 날이잖아요. 근데 우리 믿음을 가진 그리스도인들에게는 이 끝날이 아니라 시작입니다. 멸망이 아니라 하나님의 나라의 시작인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심판하시는 이유는 하나님의 백성들을 영원한 나라로 인도하시기 위한 하나님의 은혜인 것입니다. 세상 사람들이 하나님을 깨닫게, 그리고 믿음의 사람들이 더욱 하나님을 경외하며 말씀을 순종하도록 인도하시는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다른 성경에는 어려운 말로 관영하다라는 말로 번역을 한 곳도 있습니다. 성경 사전에는 관영하다라는 뜻은 많다, 가득하다. 조금 쉽게 예를 들면 풍선에 바람을 넣으면 풍선이 커지잖아요. 커질 대로 커지면 터지는 순간이 오는데 터지기 직전까지 관영하다, 이렇게 볼 수가 있어요. 또 댐 같은 데 담겨져 있는 물이 가득 차서 차고 차고 넘쳐서 넘치거나 뚝이 무너지거나 이렇게 넘쳐 흐르는 것을 그런 때, 그런 때를 관영한 때라라고 말씀하십니다. 죄악이 가득 넘쳐서 그 끝날이 하나님 앞에 이르렀다라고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 그래서 멸하겠다라고 말씀을 하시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마태복음 이십사 장 삼십칠 절에 노아의 때와 같이 인자의 임함도 그러하리라 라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마지막 때를 말씀을 하신 것입니다. 지금 우리가 겪고 있는 이 시대가 마지막 종말의 시대, 말세, 말세, 지말의 시대라라고 말씀을 하시고 계십니다. 말세는 예수님 초림에서 재림 때까지의 기간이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 시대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하시는 말씀에 귀를 기울이시기를 소망합니다. 첫 번째로 은혜를 입은 노아에게 지으라 하신 방주의 의미, 방주의 의미와 구원의 의미를 상고하겠습니다. 육 장 팔 절에서는 그러나 노아는 여호와께 은혜를 입었더라. 우리가 함께 봉독한 말씀 위에 팔 절에 노아는 여호와께 은혜를 입었더라. 이렇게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 이 말씀은 무슨 말씀입니까? 하나님께서 죄악이 세상에 관영해서 심판하려고 하는 때에, 세상을 멸하려 하시는 이 때에 노아에게는 피할 길을 주시고 예비케 하여 주신다는 말씀입니다. 이것은 세상 사람들, 하나님을 모르는 사람들, 하나님을 경외하지 않는 사람들과는 다르게 하나님의 자녀들에게, 믿는 백성들에게 피할 길을 얻게 하시고 예비하게 알려주신다는 말씀입니다. 우리가 이때에 피할 길과 예비할 수 있는 은혜 얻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방주, 우리가 많이 들어왔고 또 잘 알고 있는 말씀입니다. 방주, 방형의 배입니다. 좀 어렵죠? 방형이라고 하면 사각형 배예요. 사각형 배. 우리가 알고 있는 그런 배가 아니라 사각형 배. 노아가 만든 배, 방주. 영어로는 아크, 그리고 히브리어로는 테바라고 합니다. 영어나 히브리 말이 좀 어렵지만 계속 반복돼서 나오기 때문에 우리가 알아두면 은혜가 되고 또 말씀을 깨닫는 데 도움이 많이 됩니다. 이 테바는 히브리 말로 간단하게 상자예요. 상자. 그리고 피난처라고 하는 뜻이 담겨있는, 의미가 담겨있는 단어입니다.
그래서 이 상자, 테바로 인해서 홍수로 멸하는 세상에서 노아 가족이 살아남게 되는 것입니다. 구원을 얻게 되는 것입니다. 방주의 특징은 키가 없어요. 방향, 방향타가 없어요. 왼쪽으로 가고 싶거나 오른쪽으로 가고 싶다고 해서 방향을 돌릴 수가 없어요. 노도 없고 키도 없어요. 그러니까 그냥 상자, 궤, 하나님께서 친히 운행하시는 것입니다. 물에 떠 있을 뿐입니다. 여기서 아기 모세가 들어있던 갈대 상자도 생각이 나는데 똑같은 아크예요. 그리고 노아가 만든 방주는 창문이 없어요. 옆면에는, 사각 옆, 옆면에는 창문이 없습니다. 맨 위에, 맨 위에 창을 위로 만들어서 하늘을 볼 수 있도록 창문이 있을 뿐입니다. 방주를 상고해 보면, 묵상해 볼 때에 옆으로 창을 가지고 세상을 볼 수가 없고 하늘을 바라보면서 하나님만 앙망하도록 되어 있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이 시대에도 믿는 사람이라면 세상을 보는 게 아니라 하나님의 인도하심과 은혜를 바라보고 그것을 갈급해 할 뿐인 걸로, 은혜를 구해야 되는 걸로 압니다. 이런 친히 인도하시는 은혜가 우리에게 함께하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성경에서는 히브리 말로는 테바, 영어로는 아크. 이 단어가 사용된 곳이 세 군데인데 한 군데는 지금 노아, 노아의 방주잖아요. 아크 방주가 상자죠. 또 한 군데는 그 위에 나오는 시대가 흘러서 나오는 아기, 아기 모세가 들어있던 갈대 상자입니다. 강물에 띄워 보냈을 때에 역청을 발라가지고 흐르는 물에 띄워 보냈는데 이 갈대 상자도 똑같이 상자, 아크, 테바, 피난처라고 하는 뜻이 담겨있는 용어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에는 모세가 시내산 정상에서 하나님께서 친히 말씀을 듣고 제작했던 법궤, 언약궤라도 하는 이 법궤를 하나님 명령대로 만든 궤, 법궤, 언약궤, 이것이 똑같은 테바입니다. 방주, 상자, 법궤의 공통적인 모양이 상자라는 뜻이 있습니다.
노아의 방주는 심판에서부터 구원, 모세의 갈대 상자 역시 하나님의 보호하심과 인도하심, 법궤는 하나님의 임재와 능력과 영광을 뜻합니다. 우리에게도 이런 방주, 테바가 필요한 것입니다. 그리고 마지막 날에 하나님 나라가 이 땅에 임할 때에 우리 모두는 하늘 성전에서 법궤를 보게 될 것입니다. 요한계시록 십일 장 십구 절에 이렇게 말씀이 있습니다. 이에 하늘에 있는 하나님의 성전이 열리니 성전 안에 하나님의 언약궤가 보이며, 이렇게 말씀이 되어 있습니다. 정말 이후에 하나님께서 믿는 자녀들을 인도하시기 위한 테바, 구원의 방주, 상자가 예비되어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그 믿음의 눈으로 하나님의 인도하심과 예비하시는 은혜를 보고 따라갈 수 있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아크는 피난처, 하나님의 구원과 은혜. 그리고 이 방주는 그리스도 되신 예수님의 예표입니다. 예수님의 예표. 그리고 예수님께서 머리가 되신 교회, 교회의 예표이기도 합니다. 교회는 건물이 아닙니다. 교회는 믿는 성도들이 모여서 예배드리고 믿음의 교제를 나누는 사람들이 모여서 예배드리고 교제를 나누고 예배드리는 곳입니다. 안식일과 또 말씀, 하나님 말씀에, 말씀의 자신, 말씀이 하나님이시고 말씀이 예수님이잖아요. 그렇죠? 그리고 안식일의 주인이 예수님이시잖아요. 친히 오셔서 말씀해 주셨습니다. 그리고 이제는 성령 강림 후에는 우리 심령 안에 주님을 모신 심령, 심령마다 교회인 것입니다. 그리고 이 교회를 이룬 성도님들이 모여서 모이기를 힘쓸 때에 교회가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방주, 모세의 갈대상자, 광야의 법궤, 그리고 솔로몬 성전, 그리고 예수님이 초림에서 오시고 승천하신 후에 성령을 보내주셔서 우리 심령 안에 성전이 이루어져 있고, 심령 성전이 이루어진 믿음의 성도님들이 모여서 교회를 이루면서, 에클레시아를 이루면서 새 예루살렘과 새 나라, 하나님의 나라를 소망하며 교회를 이루고 나아가는 그러한 신앙생활인 것입니다. 우리가 잘 알고 믿고 있듯이 예수님을 구세주로 믿는 믿음, 예수님을 주님으로 믿을 때에 하나님의 임재하심으로 인하여 우리를 늘 인도하시고 우리를 도와주실 줄로 믿습니다. 이 말세의 시대에 이 신앙이 필요합니다. 이제는 고립되잖아요. 서로 모이기가 힘들고 교회도 어려워지고 믿는 성도 각자 각자가 하나님의 말씀으로 잘 무장하고 믿는 성도님들의 연합을 이룰 수 있도록 우리의 믿음의 경주를 새로이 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예수님을 그리스도로 믿는 것, 그리고 이 그리스도를 믿을 때 구원에 이르는 은혜, 이것이 우리 안에 구원의 확신을 갖게 하시고 심령의 평강을 줍니다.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 믿음을 가지고 승리할 수 있는 믿음, 그리고 주님의 은혜와 말씀으로 끝까지 승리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두 번째로는 은혜를 입어 방주를 짓는 노아를 살펴봅니다. 노아를 보면서 배우는 것입니다. 동행하는 하나님의 사람 노아입니다. 우리가 앞에서 아까 살펴봤는데 노아는 하나님께 은혜를 입었더라. 팔 절에서 살펴봤지 않습니까? 다시 한번 살펴보면 노아는 하나, 여호와께 은혜를 입었더라. 하나님께 은혜를 입은 사람입니다. 은혜를 찾은 사람이 아니고 하나님께서 은혜를 주신 겁니다. 노아가 그 은혜를 입은 것이죠. 받은 것입니다. 우리에게도 이러한 하나님의 은혜가 임하기를 원합니다. 우리가 구할 수 있는 게 아니라 하나님께서 은혜를 주셔야 된다, 되는 것입니다. 세상 지식, 세상의 물질, 그리고 나의 실력이 필요한 것이 아니라 또 요즘에 예측을 많이 하잖아요. 미래가 어떻게 될 것이다. 세상 전문가들이 이야기하는 예측이 필요한 게 아니에요. 부어주시는 은혜와 하나님의 동행하시는 은혜가 필요하다는 것을 꼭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의 동행하시는 은혜, 관계입니다. 관계. 함께 나아가는 것 중요합니다. 노아는 하나님의 말씀을 깨닫고 시대를 알았습니다. 그래서 준행했습니다. 방주를 지은 것입니다. 그냥 말씀하시니까 쉽게 방주를 지었다고 생각하면 안 돼요. 방주 짓는 과정도, 방주의 모든 과정 과정도 언제 한번 같이 살펴보겠지만 단순하고 쉬운 과정이 아닙니다. 믿음 없이는 해낼 수가 없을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에게도 하나님의 말씀을 노아가 듣고 깨닫고 준행했듯이 우리에게도 깨닫는 은혜가 필요합니다.
구 절에 합독한 본문 앞에 있는 절입니다. 구 절에 노아의 사적은 이러하니라. 노아는 의인이요 당대의 완전한 자라. 그가 하나님과 동행하였으며, 이렇게 동행했다는 말씀이 나옵니다. 의인이었고 완전한 자였고 동행한 사람이라고 했습니다. 히브리서 십일 장 칠 절에는 그는 믿음의 사람이었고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이었다라고 말씀을 합니다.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잠언 일 장 일 절에도 경외하는 것이 지식이라고 말씀을 솔로몬을 통해서 우리에게 알려줍니다. 솔로몬은 사람이 가질 수 있는 모든 것을 다 가진 사람이에요. 그렇죠? 부, 명예, 권력, 지혜, 모든 걸 다 가졌는데 하나가 없었어요. 그 지혜가 있다고 생각을 했는데 그 지혜가 세상 지식인 거예요. 지혜가 진짜 있었으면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이 되었을 텐데 하나님을 경외하기까지 알 수 있는 지식이 부족했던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나중에 전도서, 아가서, 또 잠언을 통해서 고백을 하는 것입니다. 믿음이 부족했음을 고백하고 믿음을 일깨워주기 위한 책으로 우리에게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 경외함으로 방주를 예비하여 그 집을 구원하였다라고 했습니다. 노아를 하나님과 동행한 사람이라고 했는데 성경 안에서 동행으로 나오는 사람이 세 사람이 나와요. 이 동행은 히브리어로 할라크, 할라크라고 하는 특별한 단어인데 걷다. 원뜻은 걷다, 가다입니다. 그런데 깊은 뜻은 마음이 하나 되어 함께 걷는다라는 뜻입니다. 두 번째 사람 노아, 동행, 동행한 사람 할라크, 이 의미로 쓰인 사람이 그 위에 삼 대 위에 에녹, 므두셀라, 라멕, 노아 이렇게 내려오잖아요. 노아, 노아 위에 에녹, 하나님께서 데려간 에녹이 하나님과 동행한 사람이라고 말씀을 하고 있는 것을 우리가 잘 알고 있습니다. 이때 할라크가 사용이 되었습니다. 에녹은 우리에게 휴거, 들림을 알려주는 믿음의 선진입니다. 예표로 보여주는 것입니다. 환난 전에, 세상이 멸하기 전 들림을 받는 예표로서 우리에게 알려줍니다. 에녹의 그 이름에서 동행의 뜻을 잘 알게 해줍니다. 에녹의 이름의 뜻은 헌신된 사람, 다른 말로는 봉헌된 자, 예배하는 자입니다. 그리고 다른 뜻으로 순종하는 사람, 마음이 하나 된 사람이라고 나와 있습니다. 그러니까 동행하는 것이 어떤 것인지를 우리가 알 수가 있는 것이죠. 그 이름으로, 이름의 뜻으로 우리에게 알려주니까요. 동행한 사람, 세 사람 중에 또 한 사람은 동행이라고 하는 단어로 번역되지 않아서 잘 모를 수가 있는데 창세기 십칠 장 일 절에 나옵니다. 아브라함에게 하신 말씀이에요. 아브라함이 되기 전에 아브라함에게 말씀하신 말씀인데 너는 내 앞에서 행하여 완전하라. 창세기 십칠 장 일 절에 나오는 이 말씀이 히브리어 할라크입니다. 동행이라고 하는 단어입니다. 아브라함의 구십구 세 때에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에게 나타나서 그에게 이르시되 나는 전능한 하나님이라. 너는 내 앞에서 행하여 완전하라. 아멘. 이렇게 말씀을 하셨을 때에 동행, 할라크라고 하는 단어가 쓰였습니다. 우리 주찬양교회 성도님들, 그리고 환경 여건상 가정에서 또 병상에 계신 분들이 계시는데 이러한 하나님의 동행하시는 은혜가 함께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구십 년대 말에는 목사님들의 설교를, 은혜 받은 설교를 이제 전도하고자 하는 사람들한테 뭘로 전해드렸어요? 카세트 테이프, 오랜만에 들어보시죠? 요만한 네모 구멍 두 개 달린 카세트 테이프, 이거를 녹음을 해서, 녹음하는 기계가 있어요. 한 번에 한 열 개 정도 넣어가지고 녹음하는 기계가 한참 유행했거든요. 카세트 테이프를 녹음을 해가지고 교회에 나오시지 않는 분들에게 전하고, 또 그 교회에 나오기는 어렵지만 카세트는 들어보는 그런 분들도 계셨는데, 저도 카세트 테이프 많이 듣고 또 다른 분들에게 많이 복사해서, 개인적으로 복사해서 전하기도 했었어요. 그런데 이 시대는 전 세계가 금방 교통되는 그러한 시대예요.
오늘 이 말씀이 반대쪽에 그대로 전달되는 그러한 시대를 우리가 살고 있습니다. 다니엘이 지식이 더하고 빨라진다고 예언을 했는데 그러한 시대가 이미 되었습니다. 에녹, 노아, 아브람처럼 하나님과 마음이 하나 되어 동행할 수 있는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세 번째로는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을 우리 심령 안팎에 바르고 덮어야 하겠습니다. 십사 절 오늘 합독한 말씀인데 그 말씀에 보면 방주를 짓되 역청으로 그 안팎을 바르라 이렇게 말씀이 되어 있습니다. 여기에서 그 재료가 잣나무잖아요. 잣나무. 그럼 잣나무가 이게 또 영어로 원어로 보면은 고페르 나무라고 되어 있어요. 그래서 이게 고페르 또 코페르, 카파르 이게 다 히브리어에서 다 파생된 말인데 그 깊은 뜻 중에 하나가 속전이라고 하는 뜻이 있어요. 그리고 카파르, 코페르는 속전이라고 하는 뜻이 있고 카파르라고 하는 뜻은 마을, 덮개, 덮다, 속죄하다 이런 뜻이 있어요. 그러니까 잣나무라고 표현되어 있는 그 코페르 나무와 또 방주와 칠하라라고 하는 이 말이 다 이런 속전, 속죄, 덮개와 관계가 되어 있습니다. 방주에도 역청을 발랐죠. 역청을 안팎으로 발랐어요. 안에도 바르고 바깥에도 바르고. 바깥에는 일차적으로 물이 안 들어오게 바른 거지만 안에는 또 왜 발랐어요? 바깥에 물이 안에도 안 들어오게 안에서도 발랐을까요? 안에서도 바르는 거예요. 이것은 예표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피를 우리가 바를 때에 속죄가 이루어지고 구원이 임하는 것을 깨닫고 알도록 하나님께서 인도하시는 것입니다. 나중에 우리가 잘 알잖아요. 유월절 때에 어린 양의 피를 문설주와 인방에 발라서 그 재앙을 면했습니다. 그리고 레위기 육 장 칠 절에 가면 제사장은 여호와 앞에 그를 위하여 속죄한 즉, 여기에 속죄하는 이 말이 카파르가 사용이 됐는데 그는 무슨 허물이든지 사함을 받으리라. 역청은 속죄, 곧 어린 양의 피입니다. 하나님은 지금 어린 양 예수 그리스도의 피로 우리가 탄 방주에 안팎을 칠하라라고 말씀을 하신 것입니다. 죄가 스며들지 못하도록 우리 믿음의 방주의 안팎에 하나님의 어린 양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피를 안팎으로 바르라. 역청과 유월절에 어린 양의 피를 바른 것처럼 덮어주신 것처럼 우리에게 덮어주신 것입니다. 우리의 믿음의 안팎에 보혈로 칠하고 덮어주신 예수님의 은혜를 깊이 묵상하면서 은혜를 얻으시기를 축원드립니다. 제단 뿔에 제물의 피를 바르고 속죄한 것 우리가 많이 읽었잖아요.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씻어주시고 덮어주시는 능력을 확실히 믿고 확신에 거할 수 있기를, 그리고 깨끗하게 되었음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말씀을 정리하겠는데, 성경 육십육 권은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근데 이 하나님의 말씀은 구세주이신 그리스도이신 예수님을 우리에게 증거하는 말씀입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구세주로 깨닫고 믿도록, 그리고 의지할 때에 구원이 이루어지도록 우리에게 계시하시고 증거하시고 인도하시는 하나님의 은혜가 되시는 것입니다. 믿음으로 말씀에 따라 순종하며 나아갈 수 있는 모두가 되시기를 축원드립니다. 노아가 방주를 다 짓고 들어간 후에 창세기 칠 장, 그 다음 장인데 이제 다 짓는, 다 지은 때예요. 이제 홍수가 임하기 전에 그 마지막, 마지막 절은 이십이 절인데 그 전에 십 절을 먼저 보고 넘어갈게요. 십 절에, 십 절을 다 같이 한번 봉독해 볼까요? 칠, 칠 장 십 절. 네, 칠 일 후에 땅에 홍수가 덮이니. 방, 방주를 다 짓고, 짓고 나서 칠 일 후에 홍수가 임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칠 일, 칠 일의 기간이 있는 거예요. 방주를 짓는, 짓는 동안에도 방주를 짓는 과정을 통해서 세상에게 경고, 그리고 깨닫는 귀가 있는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구원이 임했고 인도받을 수 있는 그 기회가 있었고, 그리고 방주를 다 짓고 나서는 딱 칠 일 남은 거예요. 그리고 이십이 절에는 코로 생물의 기식을 호흡하는 것은 다 죽었더라. 이제는 홍수가 임해서 코로 호흡하는 것은, 공기로 호흡하는 것은 다 멸하, 멸하게 된 것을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이십이 절의 이 말씀입니다. 이 시대에도 노아의 때 같은 말세 지막을 살아가고 있습니다. 임박한 때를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 임박한 때를 느껴야지 우리가 더 말씀을 의지하고 깨어 있을 수가 있습니다. 소망을 이 땅에 두지 않고 하나님 나라에, 천국 나라에 소망을 둘 수가 있습니다. 이 소망을 천국에 fixed, 고정을 시켜야 돼요. 이 고정되어 있지 않으면 땅을 바라보다가 흔들려요. 그래서 말세에 미혹이 많잖아요. 말씀도 미혹이 많고 여러 세상 지식으로 사람을 혼란하게 만듭니다. 미혹이 성행하는 시대에 우리가 연약하고 부족함으로 예수님께서 보혈을 발라주시고 보호해 주심으로 우리가 믿는 우리가 안주하거나 게을러지지 않고 깨어서 인도받을 수 있도록, 믿음의 승리로 인도받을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은혜를 베푸, 베푸시는 것을 믿고 순종하며 나아갈 수 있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전능하신 하나님 아버지, 주님의 한량없으신 은혜를 감사하며 오늘 하나님과 동행한 노아와 방주 그리고 예수님의 보혈의 말씀을 전했습니다. 은혜 주시고 이 말세 시대를 살아가는 메시지가 되기를 원합니다. 부족하오니 늘 도우시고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